영상은 풀버전 영상을 간추린 짧은 영상입니다. 자세한 영상레시피는 풀버전 영상에 하나하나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시금치만 삶아 넣으면 그리고 돼지불고기를 간장에다가 할 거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준비만 하면 전부 끝나는 거예요. 많은 재료가 들어가는 김밥이 아니고요. 간단하게 만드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시금치를 차게 빨아가지고요. 물기를 짜가지고 시금치를 준비해 주세요. 요즘은 목살도 얇게 이렇게 대패 삼겹처럼 해갖고 파는 마트들도 많더라고요. 취향에 따라서요. 삼겹살 부위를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 목살 부위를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 근데 살짝 이렇게 지방이 있는 게 맛있더라고요. 반드시 식용유가 들어가는 것과 안 들어가는 것과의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식용유를 좀 두른 후에 대패 삼겹살을 구워주세요. 충분히 돼지고기에서 지방이 빠져나올 수 있게요. 물이에요. 그리고 끓여주세요. 살짝. 그래야 부드럽게 익혀지거든요. 너무 바짝 구운 상태에서 물을 넣어주시는 게 아니고요. 어느 정도 겉면이 이렇게 살색이, 피색이 없어졌을 때 그때 물을 붓고 졸이듯이 끓여주세요. 이러면 돼지고기에 갖고 있는 지방에서요, 기름이 많이 빠져나와요. 이렇게 조리를 하시게 되면 돼지 냄새도 덜 나고요. 또 고기 자체도 김밥 속에 들어가서 뻣뻣하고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이렇게 물을 넣고 조리를 하게 되면요, 좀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돼지고기 불고기가 돼요. 물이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바닥에 있을 때요, 불을 잠시 꺼주세요. 금방 탈 수가 있으니까 요 상태에서요, 굴소스는 2큰술, 요거는 대패 삼겹살 양에 따라서 각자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간장이에요. 양조간장을 준비했고요. 저는 1큰술.
맛술이에요. 맛술도 한 큰술, 두 큰술. 돼지의 잡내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단맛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감칠맛 있게 졸여지니까요. 다음은 다진 마늘이에요. 반 큰술 정도만. 다음엔 설탕이에요. 한 큰술 반. 설탕량도 각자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한쪽으로 몰아놓고요. 고기를요. 다시 불을 켜고 이 소스를 끓여주세요. 물의 양이 자작자작해졌을 때 이 양념을 모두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설탕이 녹고 모든 게 잘 배합이 됐을 때요. 섞어주세요. 이제 그리고 졸이듯이 다시 한번 푹 끓여주시면 돼요. 색깔이 예쁘게 나오게 졸여주시면 돼요. 꼭 얇은 고기를 사용하셔갖고 이렇게 돼지고기, 불고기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예, 예쁘게 색깔도 잘 나오고요. 이 정도에서요. 이제 마지막으로 후추를 제일 마지막에 뿌려주셔야 돼요. 약간 후추 향이 조금 느껴질 정도로 가감하게 후추 향을 뿌려주세요. 그리고 올리고당이나 물엿이나 조청 이렇게 한 큰술 잘 섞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불을 끄고 마지막으로 통깨예요. 그리고 참기름 잘 섞어주세요. 참기름하고 통깨는 제일 마지막에 불을 끈 상태에서 넣어주시고요. 올리고당하고요. 아니면 물엿, 조청은요. 후추하고 같이 넣어주세요. 불 킨 상태에서요. 올리고당은 제일 마지막에, 후추도 제일 마지막에, 이 고기 자체에요. 후추 향이 입혀져야 되니까요. 처음부터 같이 양념에 후추를 넣고 하게 되면 후추향을 잃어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후추향이 좀 고기에 남아있게요. 제일 마지막에 톡톡 하고 뿌려주세요. 약간 이렇게 지방이 있어야 맛있어요. 김밥 자체가 좀 부드럽고요. 너무 바삭하게 굽는 게 아니고요. 약간 촉촉한 느낌이 나게 부드럽게 구워주셔야 돼요. 꼭 이렇게 조리듯이. 꼭 한 김 식힌 후에 김밥을 말아주셔야 돼요.
색깔이 너무 이쁘게 졸여졌어요. 이 정도 색깔이 나와야 썰어놔도 이뻐요. 들어가는 재료는 이게 전부 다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예, 잘 싸진 것 같아요. 이제 어머니랑 저랑 둘이서 먹을 거니까 접시에다가 덜지 말고요. 도마에서 바로 썰어가지고 참기름하고 깨 좀 뿌려가지고 한입 크기로 썰으면 될 것 같아요. 기름을 좀 발라주시고요. 깨를 좀 뿌려주세요. 오, 너무 이쁘다.
어휴, 진짜 이쁘게 쌌네.
<laughs> 엄마 보여드릴까? 이거 봐.
어머나.
<laughs>
뭐야, 시금치로 했어?
시금치하고 그 다음에 냉장고에 보니까 <laughs> 저희 구워 먹고 남은 대패삼겹살이 있더라고.
응. 어,
그거 짭조름하게 달콤하게 하고 졸였어.
맛있겠다. 아유, 어쩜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쌌니?
아우, 이쁘다.
응? 어떻게 이렇게 단단하게 쌌냐?
<laughs> 아이고, 이쁘다. <laughs> 엄마 드셔봐, 요거.
어떤 거 가져가?
아무거나.
요거 가져갈까?
그래. <laughs>
아우, 갖고 와서 못 먹겠다.
드셔봐.
너무 이쁘다.
엄마 단무지도 조금 쓸어드릴게.
그래. 야, 여러 가지 안 넣는데도 맛있다.
응? 맛있어? 자, 나는 보여드리고 이렇게
고기 넣는 거 싫어하는데 고기가 자꾸 맛있는데.
시금치하고 이게 졸인 저기 대패 삼겹살이 돼지고기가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
그러게.
바쁜 아침에 딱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아침에 먹기도 좋지.
그럼.
<laughs>